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음, 자형살에 대해서, 자형이죠. 네. 자형살. 스스로 내가 나에게 형벌을 내려서 어, 죽인다. 나를 스스로 죽이는 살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이게 무슨 얘기냐면 내가 스스로 나를 학대하는 거죠. 왜 나는 그렇게 행동했을까? 그런 말을 했을까? 어, 손톱을 물어뜯고 뭐 이런 분들 있죠. 뭐 나는 죽어야 돼. 나는 바보 멍충이야. 내가 왜, 내가 왜, 어, 뭐 이런 분들 있죠. 이런 게 이제 자형살의, 에, 자형살이죠. 또 하나는 그 글자 그대로, 어, 글자마다의 어떤 형작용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내가, 음, 이런 거죠. 기유가 이렇게 있다면, 기유가 이렇게 있다면 이게 자형이죠. 어, 유유, 어, 유유 자형이 되는 거죠. 자형인데 식신작용, 식신의 자형이죠. 이렇게 되면 내 스스로, 어, 항상 이렇게, 음, 내가 하는 일이라든가 음식이죠. 식신은 하는 일이라든가 음식에 대해서 이렇게 자형, 내 스스로 나에게 나를 들들 볶고 나를 자책하고 자학하고 이런 일들이 벌어집니다. 그러면서 식신이기 때문에 이 여자분 같으면, 음, 자식이죠. 자식에 대한 문제가 있고 또 조모죠. 조모. 남자든 여자든, 음, 조모에 대한 문제가 있는 거죠. 이게 병이죠. 병. 아프고 병나고 뭐 수술하고 다치고 이런 게 되는 거죠. 이 이유는 칼이거든요. 칼 두 개가 이렇게 부딪혀 있기 때문에, 음, 여기 하나 떨어져 있어도, 어, 작용력은 있지만, 어, 강한 작용은 이렇게 붙어 있을 때 자형은, 음, 작용력이 강합니다. 두 가지가 있다. 하나는 내가 스스로 남자든 여자든 내 스스로 나에게 내리는 형벌이기 때문에 나를 자책하고, 어, 나, 나 스스로를 못마땅해 여기는 게 있고, 또 하나는 이 글자 그대로 식신이기 때문에 식신은 조모가 되고 자식이 되기 때문에, 음, 조모와 자식이 병들고 아프고 이런 문제가 있다, 이렇게 보는 거죠. 그러면 여기 앞에 있으니까, 여기, 음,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가 이제 공간, 이 공간이, 예, 이 공간이 예, 이 공간이 이제 그 부모님의 공간이니까, 음, 나 또한, 어, 부모님과 사이가 불편하겠죠. 또 여기가 배우자 공간이니까, 여기가 배우자 공간이죠. 그럼 배우자 역시, 아, 부모님과, 음, 불편할 수 있는 거죠. 이렇게 제가 이렇게 얘기하면 이 모든 게 다 일어났느냐? 다 일어날 수도 있지만 이 중에, 어, 어떤 특별한 것들만 일어나는 거죠. 음, 제가 이렇게 얘기하는 건 이런 일들이 있을 수 있다는 거죠. 자식들이 아플 수 있고, 이게 이분이 여자면, 여자면 자식이 아프죠. 수술하고 다칠 수도 있고, 또 본인 역시 본인 스스로도 수술하고 다칠 수도 있는 거고, 또 배우자하고 부모와 사이가 안 좋을 수 있고, 나 역시 부모와 사이가 안 좋을 수 있고, 또 나의 남자든 여자든 관계없이 내 조모가, 음, 사이가 안 좋, 어, 조모가 수술하고 다치고 이럴 수 있다는 거죠. 그러면 이런 일들이 유유자이면 전부 다 일어나느냐? 그렇지는 않고요. 이런 일들 중에, 어, 한두 개 정도 이렇게, 음, 일어난다는 겁니다. 예. 이렇게 되면, 음, 특히, 음, 유유자형은 이 여자분에게 좀 안 좋은 건데, 특히 여자분에게 안 좋은데, 이렇게 있고 이렇게 자형이 걸리면 식신이잖아요. 식신인데, 음, 이 여자분이라고 치면 자식이죠, 자식. 자식이고 여기는 이, 이, 이 공간은 자식의 공간이죠. 자식 공간에 자식이 식신이 정확히 들어와 있어요. 이렇게 해서 유유자형이 되면, 이러면 자식이 병 걸립니다. 병. 수술할 수 있습니다. 크게 다치는 수가 있죠. 자식 공간에 자식 공간에 자식의 글자가 유-, 어, 식신이 정확히 들어와 있고, 또 나와, 어, 내, 예, 내 공간에, 어, 식신이 정확히 들어와 있기 때문에 여자면, 어, 토생 금화죠. 그러니까 내 자식이죠. 내 자식이죠. 이렇게 되면, 음, 자식이 크게 아프고 수술하고, 어, 병들고, 어, 이런 일이 있, 있습니다. 이러면 이걸, 음, 자식을 보내버려야 되죠. 자식을 일찍 보내버리면, 음, 그럼 유유자형이 안 일어나죠. 집으로, 어, 집 밖으로 보내버리는 거죠. 유학을 보내거나 뭐, 음, 할머니 집에서 뭐 키우거나 뭐 그쪽으로 보내거나 학교를 다니게 하거나, 이렇게 되면, 어, 자형이 안 일어나기 때문에, 음, 자식이 다치고 수술한 일은 이제 그런 걸 땜할 수 있다고 보는 거죠. 예, 땜할 수 있는 거죠. 음. 이 진진도 자형이죠. 예, 진진도 자형이고, 또 오도 자형이고, 해도 자형이고, 유도 자형입니다. 자형은 네 가지죠. 하나, 둘, 셋, 넷. 이 네 가지밖에, 네 가지, 네 가지, 네 가지밖에가 아니고 네 가지나 되는 겁니다. 자형의 작용력이 굉장히 강합니다. 작용력이 강하기 때문에, 음, 이렇게 뭐 좋, 좋진 않죠. 좋은 글자가 아니죠. 예. 붙어 있어야 작용력이 강하고요. 떨어져 있으면 작용력이 약합니다. 어, 떨어져 있는 건 뭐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만, 이렇게 붙어 있을 때 작용력이 가장 강하다. 사주 어느 네 기둥에 어떤 기둥이든 음, 붙어 있으면 음, 작용력이 강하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이 중에 이제 어, 만약에 진의, 어, 진진 자형이 이렇게 있을 수 있죠. 진진. 어느, 어느 기둥에 있든 이렇게 붙어 있는데 이렇게 해가 있다 이러면 진의 원진 기문이 이렇게 걸리죠. 이렇게 되면 굉장히 안 좋습니다. 예, 사주 자체가, 이 삶 자체가 안 좋아요. 왜냐면 자형이 걸린 데다가 또 진의 원진 기문까지 두 번 이렇게 걸리면 참 정신적으로 문제가 많죠. 예. 정신적인 음, 문제로 인해서 고통받는 삶을 살게 되는 거죠. 이런 구조면 굉장히 안 좋습니다. 이 사주를 보다 보면 굉장히 안타까운, 어제도 밤에도 늦게 이제 전화가 와서 음, 사주를 한번 봤는데, 그래서 예, 사주가 참 안타깝습니다. 예, 안타까운 사주들이 많습니다. 안타까운 사주들이 많은데, 이렇게 되면 정말 이런 사주도 음, 해수가 신진자형인데 해수가 시지에 이렇게 있어도 마찬가지죠. 이렇게 마찬가지로 어, 두 번의 음, 자형, 자형이 걸려 있고, 진의 원진, 진의 원진, 진의 기문, 원진 기문이 이렇게 걸리기 때문에 음, 굉장히 좀 안타까운 사주가 됩니다. 어, 본인 사주에 그런 어떤 구조로, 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이렇게 갑진이 있, 있을 수 있죠. 갑진. 그럼 이렇게 진진 자형이 걸려 있을 수도 있고, 또 여기에 걸려 있을 수도 있죠. 또 뭐 병진도 있죠. 병진, 병진도 있고, 음, 이렇게 임진도 있을 수 있고요. 어쨌든 본인이 어떤 구조로 이렇게, 어, 자형이, 어, 잡혀 있으면, 어, 이게 궁금하신 분들은, 어, 댓글에 남겨주시면, 어, 제가 거기에 대해서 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